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스토브리그 소식 몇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양키스, 다저스, 메츠, 토론토 어디로 갈 것인지가 정말로 궁금했던 디제이 르메이휴가 결국 양키스에 남았습니다. 많은 팀들이 르메이휴를 원했지만 르메이휴는 양키스에 남는 게 최우선이었는데요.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원했던 르메이휴는 양키스와 오랜 줄다리기 끝에 육 년 구천만 달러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다저스의 제시액은 사 년 육천만 달러, 토론토의 제시액은 사 년 칠천팔백만 달러로 토론토가 제시한 천구백오십만 달러의 평균 연봉이 천오백만 달러인 양키스보다 높았지만 르메이휴는 총액이 높은 쪽을 선택했는데요. 삼십칠 세 시즌까지 보장을 받은 르메이휴는 그렇게 되면 데뷔팀인 컵스에서 일 년, 그리고 콜로라도에서 칠 년, 양키스에서 팔 년을 뛰게 됩니다. 콜로라도 쿠어스필드에서 뛰면서 이천십육 년 타격왕을 차지하긴 했지만 공격보다는 골드글러브 세 개를 따낸 수비형 이루수로 더 유명했던 르메이휴는 이천십구 년 이 년 이천사백만 달러의 양키스 입단 후 최고의 공격력을 자랑하는 이루수가 됐는데요. 이 년간 타율 삼 할 삼 푼 육 리, 출루율 삼 할 팔 푼 육 리, 장타율 오 할 삼 푼 육 리, 이천십구 년에는 트라웃, 브레그먼, 시미언에 이은 아메리칸리그 엠브이피 사 위, 이천이십 년에는 호세 아브레유와 호세 라미레스에 이어 엠브이피 삼 위에 오르고 이 년 연속 실버슬러거와 함께 백 년 만에 양리그 타격왕이 된 르메이휴는 우측 펜스가 짧은 양키 스타디움으로 가면서 반대편으로 타구를 날리는 특유의 타격이 제대로 빛을 발휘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미 이 년 전 주전보장 계약들을 뿌리치고 양키스의 백업 내야수 계약을 택했던 르메이휴는 이 루뿐 아니라 일 루와 삼 루까지 오가며 양키스의 소금 같은 존재가 된 바 있습니다. 한 가지 걱정할 수밖에 없는 건 삼십이 세 시즌부터 시작하게 될 나이인데요. 지난해 미네소타와 사 년 구천이백만 달러 계약을 맺고 삼십사 세 시즌을 시작했던 조시 도널슨이 부진했던 걸 생각하면 불안 요소임은 분명합니다. 가장 큰 숙제를 푼 양키스는 선발 보강 역시 성공했는데요. 양키스는 다나카와 재계약하는 대신 무려 스물다섯 팀이 트라이아웃을 지켜본 코리 클루버와 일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보장 연봉은 천만 달러 부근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칠 년 사이영상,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연평균 이백십팔 이닝과 연평균 승리기여도 육 점 삼을 기록한 클루버는 이천십구 시즌을 부상으로 망쳤고 지난해 고향팀 텍사스로 트레이드됐지만 일 이닝 만에 부상을 당해 시즌을 접은 바 있습니다. 클리브랜드 또한 클루버를 주고받은 딜라이노 드실즈가 부진했고 백 마일을 던지는 엠마뉴엘 클라세는 클리브랜드에 오자마자 금지 약물에 걸렸기 때문에 양쪽 모두 성공한 트레이드가 되지 못했는데요. 제 기억으로는 클루버와 행보가 비슷한 투수가 있습니다. 바로 브랜든 웹입니다.
제 아픈 손가락이기도 한 웹은 정확히 클루버보다 십 년 앞선 이천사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연평균 이백이십칠 이닝과 연평균 승리기여도 육 점 영을 기록하면서 이천육 년 사이영상, 이천칠 년에는 피비에 이어 이 위, 이천팔 년에도 린스컴에 이어 이 위를 합니다. 그러나 이천구 년 어깨 부상을 당했고 이천십 년에는 아예 뛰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텍사스가 웹과 일 년 계약을 맺는데요. 그러나 웹은 어깨 부상이 재발해 재기하지 못하고 은퇴하게 됩니다. 하지만 웹이 회전근을 포함해 가장 재기 확률이 떨어지는 어깨 수술을 두 번이나 받은 반면 클루버는 어깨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웹의 전철을 밟지 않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양키스는 지난해 이월 토미존 수술을 받은 루이스 세베리노가 유월 복귀를 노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양키스의 선발진은 게릿 콜, 코리 클루버, 루이스 세베리노의 이천십구 년 십팔 승을 거두는 깜짝 활약을 했지만 가정폭력 징계로 지난해 뛰지 못한 도밍고 헤르만이 사선발을 맡고 우완 데이비 가르시아와 좌완 조던 몽고메리 그리고 우완 마이클 킹이 오선발 경쟁을 할 전망입니다. 클루버와 세베리노가 건강하게 돌아온다면 내셔널리그 빅포만큼은 아니지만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최고로 꼽히는 선발진이 될 수 있습니다. 케빈 가즈먼에게 준 qualifying offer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는 샌프란시스코는 앤서니 디스클라파니와 일 년 육백만 달러에 이어 알렉스 우드와 일 년 삼백만 달러 계약을 맺었으며 콜 해멀스와 계약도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만 보면 브랜든 맥카시, 스캇 캐즈미어, 리치 힐 등을 영입했던 다저스의 글라스볼은 앤드류 프리드먼 사장이 아니라 다저스 시절 파르한 자이디 단장의 작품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올겨울 가장 불운한 선수는 제이티 리얼무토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상적이었다면 이억 달러는 너끈했을 리얼무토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양키스가 돈을 못 쓰게 되고 메츠가 일찌감치 영입 경쟁에서 빠짐으로써 필라델피아의 단독 입찰이 됐습니다. 이에 오 년 일억 달러를 약간 상회하는 수준의 계약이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 삼십일 세 시즌을 시작하는 야스마니 그랜달이 화이트삭스와 사 년 칠천삼백만 달러에 계약한 반면 리얼무토는 올해가 삼십 세 시즌인데요. 이렇게 되면 사실상 그랜달급 계약이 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하지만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연봉 조정, 중재 재판을 앞두고 계약 합의 소식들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에프에이를 앞둔 마지막 시즌인 린도어는 일단 일 년 이천이백삼십만 달러에 계약함으로써 메츠는 카노에게 주지 않게 된 이천사백만 달러를 린도어에게 그대로 준 셈이 됐습니다. 하지만 메츠는 이번 계약 합의와 별개로 린도어와 장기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린도어처럼 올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되는 새 선수인 코리 시거는 일 년 천삼백칠십오만 달러, 크리스 브라이언트는 일 년 천구백오십만 달러, 하비에르 바에스는 일 년 천백육십오만 달러 계약으로 예비 에프에이 시즌을 보내게 됐습니다.
오 년차 시즌인 트레이 터너는 일 년 천삼백만 달러, 슈퍼투 조항에 적용되는 선수가 됨으로써 사 년차가 아닌 삼 년차에 연봉 조정 신청 자격을 얻은 후안 소토는 올해 연봉이 팔백오십만 달러가 됐습니다. 워싱턴은 하루라도 빨리 소토와 장기 계약을 맺고 싶을 텐데요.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와 풀타임 일 년차부터 시작하는 팔 년 일억 달러, 최대 십 년 일억 이천사백만 달러에 계약한 애틀란타가 진심으로 부러울 겁니다. 풀타임 사 년차이자 연봉 조정 첫 해인 지난해 팔백오십만 달러의 연봉을 받았던 에런 저지는 올해 연봉이 천십칠만 오천 달러가 됐는데요. 알렉스 로드리게스가 이십사 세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가 돼 텍사스와 계약했던 반면 이십오 세 시즌부터 풀타임 시즌을 시작한 저지는 삼십 세 시즌이 끝나야지만 에프에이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풀타임 사 년차인 올해 연봉이 천육백십만 달러가 된 코디 벨린저는 이십칠 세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가 될 수 있으니까 저지보다 세 살 빨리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스물한 살 시즌에 데뷔한 벨린저조차 스물여덟 살에 에프에이가 되는 거니까 승용님 말씀대로 메이저리그는 에프에이가 되기까지 너무 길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한편 포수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에인절스는 야디에르 몰리나와 계약하거나 시카고 컵스에서 윌슨 콘트레라스를 데려온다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커트 스즈키와 일 년 백오십만 달러에 계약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워싱턴의 우승 포수였던 스즈키는 이로써 십오 년차 시즌을 뛰게 됐습니다. 정말 대단한 롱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 에인절스가 몰리나와 계약했다면 벤지 몰리나와 호세 몰리나가 이천이 년 월드시리즈 우승 멤버였던 에인절스는 몰리나 삼형제를 모두 영입할 뻔했습니다. 이쯤 되면 몰리나도 이 년 계약을 포기하고 세인트루이스에 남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며칠 지나긴 했지만 불펜 투수 최대어 리암 핸드릭스가 화이트삭스와 삼 년 삼천구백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재밌는 건 화이트삭스가 사 년차에 걸려있는 천오백만 달러 옵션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보상금으로 천오백만 달러를 줘야 한다는 겁니다. 옵션과 buyout이 같은 경우는 처음 보는데요. 그렇다면 화이트삭스는 핸드릭스가 자리도 아까울 정도의 투수가 되지 않는 한 옵션을 안 쓸 리 없고 사실상 사 년 오천사백만 달러 계약인 셈입니다. 이로써 화이트삭스는 에프에이가 된 마무리 투수 알렉스 콜로메를 리암 핸드릭스로 교체했습니다. 이제 관심을 모으는 불펜 투수들은 콜로메와 함께 좌완 브래드 핸드와 우완 커비 예이츠인데요. 핸드는 메츠와 이 년 계약이 논의되고 있고 일 년 오백만 달러 계약을 원하고 있는 예이츠는 다저스가 관심을 보인다는 게 최신 소식입니다. 아, 그리고 메이저리그는 올해도 칠 이닝 더블헤더를 한다고 하는데요. 전 칠 이닝 경기도 쫄깃하고 가끔 보는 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